안녕하세요. 늘 빠르게 IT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을 만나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현재 제가 방문한 매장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스페셜 에디션이 전시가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도 다양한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요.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은 램 팔 기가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는 스페셜 에디션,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과 램 육 기가바이트를 탑재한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됐습니다. 특히 갤럭시 노트 나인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ocean blue S펜, 실버와 옐로우, 그리고 라벤더 퍼플 S펜, 실버와 퍼플 구성으로 좀 더 다른 색깔의 S펜을 탑재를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모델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갤럭시 노트 나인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최고의 성능의 강력한 대용량 배터리, S펜으로 다양한 것을 원격으로 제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intelligent 카메라, 그리고 액세서리, 기기 사양 등을 확인해 볼 수 있게 체험전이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요. 먼저 기기 사양을 보면 이번 제품은 스냅드래곤 팔사오, 엑시노스 구팔일공, 그리고 내장을 램 육 기가, 팔 기가, 저장 공간을 백이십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출시가 되어 있고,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는 전면은 팔백만 화소, 후면은 천이백만 화소 듀얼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 대용량 배터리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사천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기 때문에 좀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제품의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후면에 듀얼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문인식 센서가 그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육 점 사 인치 그 큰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는 전작과 크게 달라진 부분은 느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펜을 통해서는 다양한 것을 할 수 있는데요. 원격 촬영, S펜을 통해서 셔터로 이용할 수 있고, 프리젠테이션을 할 때 S펜을 그 포인터, 페이지를 넘기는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고, 꺼진 화면에 메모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라이브 메시지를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S펜을 보시는 것처럼 사진을 촬영할 때 셔터로 이용을 할 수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S펜의 버튼을 눌러서 블루투스를 기반으로 해서 셔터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셔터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삼각대를 연결해서 가족 사진 등을 촬영할 때 별도의 리모컨을 사용을 하지 않고 이 S펜을 셔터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새로운 블루투스 S펜으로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쇼 등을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 S펜의 버튼을 한 번 탭하면 다음 이미지로 넘어가고 두 번 탭하면 뒤로 이동합니다. 직접 해보실 차례입니다. S펜의 버튼을 탭하여 더 많은 이미지를 보십시오.
네, 그래서 프리젠테이션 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을 하면서 이 프리젠터로
S펜 원격 제어 기능으로 자신 있게 프레젠테이션 해보세요.
네, 이렇게 presenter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꺼진 화면 메모는 이미 알고 계신 기능이고, 네, 라이브 메시지라고 해서 네, 이런 식으로 에이알 이모지를 꾸미는 기능으로 S펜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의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오션 블루 색상,
클릭만 하세요.
그리고 라벤더 purple, metallic copper,
클릭만 하세요. S펜으로 셀카를 찍으세요.
그리고 블랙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네, 새로워진 빅스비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S펜으로 셀카를 찍으세요.
체험하기를 선택을 해보면 빅스비의 새로운, 새로운 유엑스, 그리고 빅스비 하루, 그리고 사용자 수준별 빅스비 꿀팁, 그리고 빅스비 바로 보기 등을 이렇게 체험을 할 수 있는 체험존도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클릭만 하세요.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스페셜 에디션을 선택하는 고객은 기어 아이폰X 제공하고 디스플레이 파손 비용 오십 퍼센트 현장 할인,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션 블루와 라벤더 퍼플 같은 경우는 그 추가 S펜을 증정을 하고 게임 아이템 쿠폰을 제공하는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덱스패드를 연결해서 피씨에 이렇게 연결해서 즐길 수 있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쪽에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모바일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연존도 마련이 되어 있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는 카메라 등을 시연해 볼 수 있는 체험존도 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직접 만나본 갤럭시 노트 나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제품은 제가 개봉기도 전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구독을 하시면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의 개봉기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